안녕하세요. 미스에이 수지입니다. 저희 사야 돼요, 저거. 비싸요, 저거. 정말 유명한 게임이잖아요. 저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게임에 제가 캐릭터로 나가서 이렇게 한다는 게 되게 좋고요. 영광스럽습니다. 저의 그런 성격에 맞는 밝은 캐릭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와 함께 게임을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목표 지점에 도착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적에게 공격. 아야. 좋아, 돌진하자! 지원 사격을 부탁한다! 거절한다.
고백!
수류탄 투척! 대기하라. 날 따라와라. 적을 발견했다. 좋아, 돌진하자! 적을 제거했다. 되게 얄밉게 했어요.
연막탄 투척! 좋았어!
Bomb site entry. Enemy spotted.
Covering fire! Go, go! Okay, let's move out!
Hold position.
Flashbang!
Fall back!
Enemy down!
연속으로 하면 돼요. 허! 어! 허! 허! 어! 아! 허!
캐릭터가 조준을 하면서 이렇게 호흡을
긴장감을 주면 되는 건가요? 헛! 헛! 후! 아!
Headshot!
Double kill! Multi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그쪽에 골랐을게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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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너무 어려웠고요. 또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어요. 죽는 그 소리를 내야 될 때 어떻게 내야 되지? 이런 거랑요. 뭐 10가지의 죽는 방법. 허, 허, 어! 뭐 이런 거 되게 힘들었어요. 게임을 잘 못하고 그래서 안 하는데 해본 적 있어요. 동생이 이제 막 재밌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누나도 해볼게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봤는데 어렵더라고요. 아무래도 남자들이 많이 하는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니쿤 오빠보단 제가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요? 게임을 하면서 제 생각도 하시면서 <laughs> 열심히 즐겨주세요. 2천만 서든어택 유저분들에게 저 미스에이 수지가 이렇게 열심히 녹음하고 또 했으니까요. 같이 게임 즐기면서 미스에이 수지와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